저는 오늘부터 삼 일간 경기권, 보령권, 군산권에서 배를 타고 쭈꾸미 낚시를 할 겁니다. 금어기 해제 이 주가 지난 시점에 어디서 쭈꾸미가 잘 나올지 궁금하기 때문이죠. 최대한 현실적인 조황을 보여드리는 게 목적인 만큼 이번에도 당연히 내돈내산 콘텐츠이고요. 변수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에기는 고추장, 수박, 국빵, 닭새우, 레인보우 안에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은 표로 정리해서 팩트 중심으로 최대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세 번 배 타고 영상은 하나 올리는 충무김밥도 울고 갈 극악의 가성비 컨텐츠 지금 시작합니다. 경기권 쭈꾸미 낚시는 전곡항에서 배를 탔습니다. 영흥도가 제일 유명하긴 하지만 예약이 너무 힘들어서 상대적으로 수월한 전곡항으로 왔어요. 인기가 많은 출조지는 아니지만 서울에서 워낙 가깝기도 하고 주차시설도 잘 되어 있는 점이 매력적인 곳이죠. 그래도 쭈꾸미 시즌엔 주차가 힘드니까 일찍 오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탄 배는 골드피싱호입니다. 모르는 선장님의 모르는 배고요. 인터넷 서칭으로 예약했는데 무섭게 생겼지만 친절한 사무장님도 계셨고 신조선이라 배 컨디션도 괜찮았습니다. 특히 낚싯대와 릴을 세척할 때 생수를 사용하면 아까운 부분이 있었는데 따로 준비해둔 점이 좋았습니다. 아쉬운 점을 꼽자면 컵라면 외에 다른 먹거리는 없었고 어닝이 있긴 했는데 이날 오후에 꽤 더웠음에도 고장이 난 건지 펼치지는 않으셨습니다. 저는 이날 삼 번 자리를 배정받았는데 선수에 아무도 올라가지 않으셔서 중간부터는 선수에서 낚시를 했습니다. 어, 출항은 다섯 시 정도에 했고 사십 분 정도 이동 후에 다섯 시 사십 분부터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철수는 십오 시 십 분경에 했고 항구 도착 시간이 십오 시 오십오 분이었으니까 오롯이 낚시를 한 시간이 아홉 시간 삼십 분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포인트는 입파도 북서쪽에서 시작을 했고요. 입파도 근처에서 계속 낚시를 했습니다. 사무장님께 여쭤보니까 꼭 이쪽에서만 하는 거는 아니고 상황에 따라서 영흥도 쪽까지 갈 때도 있다고 하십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빈 채비의 무게에 익숙해지는 작업부터 시작합니다. 채비가 바닥에 닿으면 로드를 살짝 올렸다 놔주면서 빈 채비의 무게에 익숙해지는 거죠. 어차피 어두울 땐 쭈꾸미가 잘 나오지 않으니까 초반엔 빈 채비 무게에 익숙해지는 것, 요거에 집중하셔야 돼요. 그러다가 이제 평소 무게랑 다르다, 살짝 무거워진다 라는 느낌이 들면 후킹하시면 됩니다. 오늘 처음으로 올라온 쭈꾸미인데 너무 작네요. 요런 건 살려줍시다. 이렇게 착한 일을 하고 났더니 바로 좋은 일이 생기네요. 묵직하게 올라옵니다.
낚시 초반 분위기는 좋지 않았습니다. 입질도 따문따문 들어오고 삼치인지 갈치인지 메퉁인지는 모르겠지만 낚싯줄을 끊고 가버리기도 했어요.
어, 뭐야? 오잉? 어, 삼치가 있나?
같이 있어요.
그런가 봐요. 삼치인가 봐요. 순식간에 끊고 가버리네.
올해 경기권 쭈꾸미 조황이 작년보다는 못하다는 소문을 들었던지라 걱정이 됐었는데 날이 밝으니까 본격적으로 입질이 시작됐습니다.
아, 오늘도 역시 해가 뜨니까 아이고, 누나 누나로 나오는구만. 어이구, 크다. 사이즈 좀 되나 본데. 오케이, 쌍거리. 아이고야, 오는구나. 어, 또 쌍거리. 선장님이 좌우로 번갈아 가면서 잘 흘려주시네요. 최대한 좌우가 비슷한 환경에서 낚시할 수 있도록 좌우로 잘 이렇게 대, 대주십니다. 지금 가비가 엄청 많이 나오기는 하는데 사이즈들이 작아가지고 저는 다 방생해주고 있거든요. 더 큰 다음에 잡아먹으면 훨씬 좋으니까. 아마 올해 시월쯤 되면은 가비 이제 사이즈들도 많이 커지고 개체수도 많아가지고, 예, 가비 낚시가 괜찮을 것 같아요. 아하, 콧물 가라. 예. 아, 너무 작다. 넌 가라. 으, 귀엽다, 귀여워. 지금이 일곱 시 십팔 분이고 오십칠 마리 잡았네요. 오십칠 마리.
해가 뜨고 여섯 시 오십 분부터 일곱 시 반까지 사십 분 정도 지속된 피딩 타임에 칠십 수 정도를 낚아내다가 갑자기 입질이 끊겨서 캐스팅을 시작했습니다. 보다 넓은 지역을 탐색하기 위해서죠.
입질이 뜸하니까 캐스팅. 뭐 채비를 띄우면은 갑오징어가 타버리니까 질질 끌고 올게요.
왠지 이것도 갑이 같다. 어이구, 쭈꾸미. 오랜만에 쭈꾸미 쌍거리. 이야, 이게 얼마만에 쌍거리냐 이거 쭈꾸미. 우와, 사이즈 좀 되나보다. 쌍거리인가? 어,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은 쭈꾸미. 어, 딱 백수네.
아홉 시에 백수를 돌파했고 점심시간인 열한 시까지 백사십이 수로 전반전 마무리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점심도 중요하게 보는 편인데 오늘은 제육볶음, 메추리 장조림, 멸치볶음, 그리고 라면이 나왔습니다. 별점 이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밥 먹고 나니까 또 누나 누나 타임이 시작됐습니다. 어이구, 쌍거리. 어이구야. 에헤, 이백 마리째 쭈꾸미. 너무 작다. 귀요미 한 마리 올라왔어. 귀요미. 지금 시간이 열두 시 팔 분, 열두 시 팔 분에 이백 수 했습니다. 나 아직 너무 더운데, 너무 더워서 힘들어. 내일이랑 모레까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체력이 딸린다. 이 뙤약볕에 뭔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아이고, 아이고, 온다 온다. 아이고, 사이즈 좋다. 이백오십. 으, 보자. 두 시 십칠 분에 이백오십. 야, 아까 이백 수 찍고 나서부터 마리수가 현저하게 떨어졌어. 그래서 엄청 오랜 시간이 걸려가지고 이백오십 수 찍었네. 제가 알기로는 세 시쯤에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누나 누나 터지면은 삼백 마리 가능하고, 누나 누나 안 터지면은 불가능하고. 아, 또 갑이. 어, 너무 작아. 이런 계란 사이즈 갑이는 참 가져가기도 거시기 하고 계륵입니다, 계륵. 가라!
자, 우리도 잡을 만큼 잡았으니 낚시 종료하겠습니다.
으...
들어가시면서 어, 지퍼백은 화장실 문 열문 있어요.
하, 결국 삼백은 결국 삼백 마리는 못 채우는구만.
자, 그러면 전곡항 경기권 쭈꾸미 낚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실제 낚시 시간은 아홉 시간 삼십 분이고요. 출조비는 십만 원이었습니다. 저는 이백구십이 수를 잡았는데 운 좋게도 장원을 했습니다. 부장원은 이백이십오 수를 했고요. 중간에 쉬신 분들을 제외하면 평균 백 수 정도 하셨습니다. 밑걸림은 한 번도 없었지만 중간에 삼치인지 갈치인지 아무튼 커팅된 게 한 번 있었습니다. 사무장님이 있는 배라 초보자님이 타시기에 괜찮아 보였고요. 주차는 뭐 수도권에서 가장 편한 항구가 아닐까 싶네요. 전체적인 씨알이 작은 편이었는데 갑오징어 개체수가 정말 많았습니다. 얼추 칠십 마리 이상은 방생한 것 같아요. 시월달 갑오징어 낚시가 기대되는 부분이었습니다. 나머지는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출조지 오천항입니다. 오천항은 주차하기 힘들기로 유명한 항구죠. 특히 쭈꾸미 시즌엔 전날 가서 진지 구축할 게 아니면 항구 쪽은 포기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고요. 그나마 오천파출소 쪽 무료 주차장이 가능성이 있지만 여기도 쉽지 않습니다. 저는 이날 여기에 주차를 했는데요. 안쪽에 있다 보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세븐일레븐이 있는 골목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항구에서 멀어 보이지만 성인 기준 오 분이면 충분히 도착할 수 있어요. 그나마 여기도 평일 기준 세 시 반이 되니까 만차가 됐고 올해까지만 운영한다고 하니까 내년부터는 더욱 주차난에 시달릴 것 같습니다. 오천항에서 제가 탄 배는 해양호입니다. 약 팔 톤급의 십팔 인승이다 보니까 일반적인 구 점 칠칠 톤 배보다 시설면에서 부족할 수밖에 없지만 나름대로 어닝도 만들어 놓으시고 무엇보다 배지를 상당히 잘하셨습니다. 아쉬웠던 점은 사무장님이 안 계시고 컵라면 외에 다른 간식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배가 작다 보니까 선실도 작을 수밖에 없는데 이동시간이 길지 않아서 크게 불편하진 않았습니다. 팔 톤급 배치고 통로도 넓은 편이고 난간도 높은 편이었고요. 다섯 시 삼십오 분에 출항을 했고 이십오 분 이동 후 여섯 시부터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낚시 종료 시간은 십오 시 사십 분이고 항구 도착 시간은 십육 시 이십오 분이니까 오로지 낚시를 한 시간이 아홉 시간 사십 분 되겠습니다.
오늘은 우현 앞에서 세 번째, 그러니까 선장님 바로 옆자리에서 낚시를 했습니다. 스타트는 보령항 고정산업단지 앞에서 시작했고요. 천천히 아래로 내려가면서 오후엔 원산도권에서 낚시를 했습니다.
오우, 사이즈 좋다. 지금은 고추장이랑 고추장 닭새우 그리고 뽕돌 십이 호로 낚시 시작했습니다. 지금 네 마리 나왔고 아직 해 뜨기 전인 거 생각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시작은.
이날 제가 깜빡하고 카운터기를 안 가져왔는데 선장님이 빌려주셨습니다. 묶을 수 있게 케이블 타이도 같이 빌려주셨어요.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해가 밝으니까 조금 더 아래쪽으로 이동을 했는데 수많은 붕어 사체가 둥둥 떠다니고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 천수만 방류를 했다고 하더니 염수에 적응하지 못하고 다 죽은 것 같았습니다.
왜 크다. 오, 갑인가? 어우, 쌍거리. 어이구야, 쌍거리. 어우, 크다. 오, 뭐 이렇게 힘을 써? 이야. 오, 쌍갑이. 오, 쌍갑이. 이야, 갑이 사이즈도 좋네. 이야, 벌써 이런 사이즈 갑이가 나와.
확실히 쭈꾸미던 갑이던 경기권보다 사이즈가 좋았습니다. 특히 갑오징어는 찰갑이라고 부를 만큼 큰 사이즈들도 나오더라고요.
여기 앞에 보이는 섬이 원산도 옆에 있는 효자도 섬이고, 여기는 좀 수심이 한 이십 미터 넘는 것 같아요. 십육 호 뽕돌로도 거의 이십 초 정도 폴링 시간이 되거든요. 어이구, 크다. 쌍거리인가? 오이구, 어이구야. 어우, 팔 아파. 어이구, 쌍거리.
와,
우, 크다. 혹시나 해서 드리는 말씀인데, 보통 쭈꾸미는 쭈꾸럼틀에 넣으시잖아요. 근데 갑오징어도 여기다 같이 넣으시면 안 돼요. 갑오징어는 요 쭈꾸럼틀 옆에 있는 여기다 넣으셔야 돼요.
자, 이동 좀 할게요.
안 그러면은 이 쭈꾸미가 갑오징어들을 공격을 해가지고 죽어요. 죽어. 빨리 죽으니까 갑오징어는 이 쭈꾸럼틀 밖에 보관을 하시고, 쭈꾸미만 쭈꾸럼틀 안에 이렇게 보관을 하시면 갑오징어 뭐 갈 때까지 어지간하면 살아있습니다.
어휴, 크다, 크다. 오케이, 쌍거리. 아, 오십 개네. 오십 개. 지금 시간 여덟 시 이십 분 좀 안 되네요. 낚시 시작한 지는 한 두 시간, 두 시간 정도.
이날은 피딩 타임이 있다기보다는 따박따박 꾸준히 나와주는 패턴을 보여줬습니다.
아홉 시 사십오 분, 아홉 시 사십오 분에 백 개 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가 수심이 깊어가지고 내려갔다 올라왔다 이 시간이 오래 걸려. 내려가는데 삼십 초, 올라오는데 삼십 초. 그리고 아, 팔이 너무 아파요.
사이즈는 크지 수심은 깊지 잘 나오지 하니까 팔이 정말 아프더라고요. 역시 쭈꾸미는 체력전입니다.
아으, 백오십 마리째 올라옵니다. 어우, 쌍거리. 야, 백오십 수가 아니라 백오십일 수네. 이야, 이거
백오십 수를 넘기고 점심시간이 됐는데 메뉴는 비빔밥이었습니다. 배에서 비빔밥을 먹은 건 처음이었는데 간편히 먹을 수 있으면서도 맛도 좋았습니다. 사 점 드립니다. 이날 오후부터 급격히 구름이 끼면서 입질도 줄어들었는데 대비가 강하고 색감이 강한 색동에기로 바꾸니까 입질이 살아났습니다.
최종 스코어는 이백팔십삼, 이백팔십삼 마리입니다. 아쉽네요. 에기 선택 판단을 좀 더 빨리 했었어야 되는데 그걸 못해가지고 마지막에 시간 날린 게 굉장히 컸어요. 선생님 최종 몇 마리 잡으셨어요?
열여덟 마리.
삼백십팔?
네.
삼백십팔. 최종 스코어 몇입니까? 삼일팔. 삼일팔. 선생님은요? 삼삼삼. 야, 많이 잡으셨네. 선생님 최종 몇입니까? 삼십, 삼백이십? 삼백이십. 선생님은요? 삼백사십? 아, 장원, 오늘 장원이시고 부장원이시고. 야, 많이 잡으셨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선생님들 에기 어떤 거 쓰셨어요? 주로? 아, 색동.
아, 오전에는 닭새우랑 국방에 잘 나오다가 오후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저도 색동으로 바꿨더니 막판에 그래서 좀 잡긴 잡았었는데, 아, 딱 뭐 미리 그렇게 하고 계셨네요, 색동으로. 아.
오늘 삼백사십 마리로 장원하시는 분도 오후에 날이 흐려지고 나서는 색동으로 재미를 보셨다고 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여러가지 색상을 가지고 다닐 수밖에 없구나 싶기도 합니다. 그럼 보령권 낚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낚시 시간은 아홉 시간 사십 분이었고요. 선비는 구만 원이었습니다. 저는 이백팔십삼 수를 했고 장원분이 삼백사십 수, 부장원분은 삼백삼십삼 수를 했습니다. 이분들 외에도 삼백 수 이상 하신 분들이 세 분 더 계셨고 배 평균 조과는 이백 수 정도로 상당히 높았습니다. 아무래도 쭈꾸미 씨알이 크다 보니까 올라탄 감도를 느끼기가 쉬웠고 그래서 누구든 쉽게 잡을 수 있는 환경이 되었던 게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밑걸림은 두 번 발생했고요. 특이점이 수심이 거의 평균 삼십 미터 정도로 상당히 깊었다 보니까 추를 십육 호에서 십팔 호까지 무겁게 사용했습니다. 가볍게 세팅하는 게 좋다는 게 상식이지만 수심이 깊을 때는 무겁게 써서 채비를 빨리 내리는 게 조과에 도움이 됩니다. 이 정도 무게를 써도 쭈꾸미 무게감을 느끼는 데는 전혀 무리 없어요. 다만 고기어비의 릴로 삼백 회 정도를 뽑아내다 보니까 전동릴을 가져왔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체력적으로 힘들었습니다.
삼 일 연속 출조. 아, 쉽지 않습니다, 선생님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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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자.
세 번째 출조지 비응항입니다. 비응항에는 두 곳의 무료 주차장과 한 곳의 유료 주차장이 있는데요. 늦게 왔더니 무료 주차장은 자리가 없어서 유료로 주차를 했습니다. 제가 오늘 탈 배는 군산의 슈퍼마린호입니다. 구 점 칠칠 톤 신조선 배로 컨디션이 좋은 배였습니다. 아쉽게도 컵라면 외에 다른 간식은 없었지만 대신 떡만둣국을 주셨습니다. 출항은 다섯 시 이십오 분에 했고 삼십 분 정도 이동 후 다섯 시 오십오 분부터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비응항 북쪽 뜬방파제 근방에서 캐스팅 시작합니다.
이날은 아침부터 구름도 많이 끼고 비도 오락가락하고 번개도 치고 기상 상황이 좋지 않았습니다.
야, 천둥 번개치고 난리 나네. 어우, 씨알 좋다.
다행히 해가 뜨고 나니까 거짓말처럼 구름도 걷히고 비도 끊기네요. 비 예보가 있었지만 날도 개이면서 여덟 시에 오십 수를 넘겼습니다. 최근 군산이 오전보다 오후에 마리수가 터지는 패턴이라고 해서 기대가 되네요.
아이고, 한 마리 오는구나. 오, 사이즈 좋다. 어이구, 크다.
그러다 열 시쯤 되니까 구름이 몰려오더니 순식간에 기온이 떨어졌습니다.
저 위에 먹, 위에 먹구름 보이시나요? 갑자기 먹구름이 몰려오면서 주변의 온도가 확 떨어졌어요, 갑자기. 와, 돌풍.
구름을 피해 벗어나는 김에 조금 이르지만 밥을 먼저 먹기로 했습니다. 식사는 도시락이었는데 새우튀김, 고추튀김, 제육 등 구성도 뛰어났지만 기본적으로 음식 솜씨가 좋은 밥이었습니다. 사 점 오 점 드립니다.
야.
아쉽지만 군산 낚시는 이렇게 종료됐습니다. 선비는 십만 원이었지만 조기 철수로 오만 원 환급해 주셨고요. 열 시까지 팔십이 수 잡았습니다. 밑걸림은 이 회 발생했는데 낚시 시간이 짧았던 걸 감안하면 밑걸림이 좀 있는 편이라고 보입니다. 이렇게 지난 삼 일간 경기권, 보령권, 군산권 쭈꾸미 낚시를 해보고 시청자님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전달해 드렸는데요. 혹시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